피부가 건조하다, 피부에 염증이 있다, 피부 탄력이 떨어졌다 라고 호소를 하세요. 이런 분들한테 가장 효과적인 처방은 아무래도 스킨부스터겠죠. 리쥬란 힐러에 맞설 수 있는 또 다른 스킨부스터, 엑소좀에 대한 이야기 나눠볼게요. 엑소좀은 언젠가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수도 있어요. 사실 줄기세포에서 유래한 성분이고 세포세포 간의 신경전달 물질 같은 역할을 해주다 보니까 생물 시간이나 과학 시간에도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용어거든요. 세포 전달 물질 중에서도 즉각적으로 피부의 탄력이나 피부의 회복에 도움을 주는 세포에도 관여를 하기 때문인 것 같아요. 예를 들면 피부 속에 있는 콜라겐이 저절로 스스로 합성을 하는 게 아니고 섬유화 세포라고 하는 세포에서부터 합성이 이루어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섬유화 세포들의 이런 신경 전달 물질이 제대로 들어가서 기능이 활발해지게 되면 피부 노화에 의해서 따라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 피부가 건조해지는 것, 모공이 늘어지고 탄력이 생기는 것, 그리고 여러 가지 색소 질환이 올라오는 것들에 모두 어느 정도 완화 효과가 있거든요. 또 하나가 강력한 항염 효과가 있어요. 염증 같은 것들이 같이 동반을 하면서 파인 흉터 같은 것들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런 과정들을 좀 효과적으로 끊어내주는 역할을 하게 돼요. 여드름 생기고 나서 여드름 흉터가 처음에는 붉은색이 됐다가 나중에는 브라운 계통이나 아니면 까만색으로 색소 침착이 남는 경우가 많은데 요걸 효과적으로 좀 차단해 주는 것 같아요. 병원마다 이 엑소좀을 침투시키는 방법들이 좀 다양하게 있을 텐데 엠티에스라고 해서 이렇게 침으로 찔러서 침투시키는 방법도 있을 수 있고 채널을 열어주는 레이저를 같이 하기도 하고요. 어떤 관리기기로 흡수를 좀 도와주기도 하고요. 뭐 전류나 초음파를 이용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시술 과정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이해가 더 빠르실 것 같아서요. 저희 병원에서 직접 어떻게 시술하는지 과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실은 엑소좀이라고 해서 시중에 제품이 굉장히 다양해요. 근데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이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특히나 저희가 이제 이 제품으로 선택을 한 이유는 안정화를 시켜놔서 제품이 비교적 인체에도 잘 들어가서 작용을 잘 할 수가 있고, 또 하나는 함량이에요. 기본적으로 엑소좀이라는 게 줄기세포 유래다 보니까 줄기세포 배양액에서부터 배양을 하게 되는데, 다른 시중 제품들은 이 배양액을 그냥 넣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배양액에서 엑소좀을 따로 추출을 하다 보니까 한 병당 한 오십억 개 정도 엑소좀이 들어가 있고 일 제, 이 제로 이렇게 나뉘어 있어요.
엠티에스도 두께가 되게 다양한데 사실 저희는 통증의 정도를 좀 낮추기 위해서 일 밀리미터 이하로 길이가 좀 짧은 엠티에스 위주로 사용하고, 모공이 좀 많이 넓다거나 여드름 흉터가 심하신 분들은 엠티에스 길이가 더 긴 것들로.
초반부터 바로 항염 효과가 바로 나타나진 않다 보니까 시간도 필요하고 어느 정도의 농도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정말로 모공이 많이 늘어져 있고 너무 예민하신 분들은 한 오 회 정도 권해드리고요. 그렇지 않고 어느 정도 그냥 약간의 미용 목적으로 하신다라고 하면 삼 회 정도로도 효과가 괜찮다라고 보는데, 삼 회는 한 이 주 정도 간격, 일, 이 주 정도 간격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 회 정도 더 할 때는 한 달 정도 간격으로 조금 더 넓혀서 해요. 그래서 피부 컨디션 같은 거 봐가면서 좀 조절을 할 필요가 있고요. 제가 실질적으로 환자분들을 봤을 때는 거의 한 삼 개월까지 유지 효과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시술할 때는 막 이렇게 잦은 간격으로 하실 필요 없이 피부 컨디션 떨어지면 한 번씩 시술 받으시라 이렇게 설명드리는 편이죠. 사실 기존의 스킨 부스터들은 어, 어떻게 보면 피부의 탄력이나 피부의 보습과 같은 rejuvenating 기능에 주로 초점을 뒀다라고 하면, 엑소좀은 항염이라고 하는 좀 근본적으로 피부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능이 더 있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어, 어떤 스킨 부스터가 더 좋다 이런 것보다는 좀 타겟층이 다르게 적용이 될 수 있는 문제인 것 같아요. 리쥬란 힐러는 메인 성분이 피디알엔이라고 하는 이제 연어에서 추출을 한 디엔에이 성분인데, 일단은 인체의 알러지 반응이나 다른 부작용이 굉장히 적게 들어가서 재생을 좀 도와준다는 게 있고요. 피부 자체가 얇고 많이 노화한 피부, 탄력을 잃어서 생기는 이렇게 물방울 모양으로 늘어진 모공 같은 것들 개선, 눈가 잔주름 개선 이런 데에는 리쥬란 힐러가 굉장히 탁월한 효과를 보이게 되고요. 지성 피부이신 분들이나 여드름 피부이신 분들은 타고나기를 모공 자체가 좀 많이 넓어져 있어요. 이런 분들 모공 치료에도 굉장히 효과가 좋은 편이라서 많이 늙고 탄력 없고 늘어진 피부는 리쥬란 힐러, 염증이 좀 있고 붉고 예민하고 모공이 커진 피부에는 엑소좀. 저는 좀 이렇게 크게 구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시중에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스킨 부스터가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께 뭐 리쥬란 힐러, 엑소좀 이렇게 하나하나 찬찬히 설명드리고 있는데요. 또 다른 궁금하신 점 있다거나 리뷰나 설명이 필요하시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자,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까지 꼭 눌러주세요.